안녕하세요. 색검TV입니다. 오늘은 똑같이 이제 모바일 피파를 해볼 겁니다. 모바일 피파 제 덱은 뭐 저번과 비슷하고요. 뭐 엄상 윙에다 놓고 이제 뭐 박지성 오른쪽 미드필더, 이강인 왼쪽 미드필더. 잠깐만요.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왼쪽 수비 이영표, 오른쪽 수비 차두리, RWB는 정태욱, 아니 LWB는 정태욱, RWB는 박지수입니다. 그리고 수무장은 조현우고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잠깐만요. 저번과 똑같이 오늘 일반 모드를 해볼 겁니다. 일반 모드는 제가 그렇게 잘 하지는 못해서 이게 실버핑인가? 오, B D A BBOTONG님 5600 아니 56만 4천 트로피의 월드클래스 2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캐스터 양동근입니다. 오늘 경기 함께 수비위원과 잘 부탁드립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해결 한번 봅시다. 저는 오벌 130이고요. 오벌 126이네요. 오, 쉣. 무조건 이깁니다.
킥오프 경기 시작합니다.
뭐죠? 색깔이.
자, 꽤나 흥미로운 경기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색깔이 이거. 색깔이 이거 영.
빈 공간을 노립니다. 자, 또 위기예요. 골키퍼의 세이브.
아, 지금 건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골키퍼의 의지가 전해지는 세이브였습니다.
볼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발리쇼!
아, 이거 렉이 엄청 걸려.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멋진 골이었습니다. 팬들도 흥분하고 있어요.
와이파이가 무슨 3?
패스를 사이드로 보냅니다. 아, 수비 침착하네요.
아, 이거
앨런 시어러. 가린샤. 자, 앨런 시어러. 가린샤. 악마의 왼발 히바우두입니다.
오랜만에 모바일 해가지고 익숙치가 않아.
완벽한 타이밍 키퍼 앞으로 뛰쳐나갑니다. 상대방의 움직임을 묶습니다.
네, 그야말로 완벽한 타이밍이었어요.
맨날 PC만 해가지고.
발리 찬스! 자, 택배가 날아왔는데요. 슈팅에 실패합니다. 악마의 왼발 히바우두입니다.
렉 엄청 걸린다. 렉 엄청 걸린다.
멋진 헤딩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침투도 잘하고 크로스도 잘 올리는 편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보누치의 클리어링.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로 하프타임을 맞이합니다.
이건 살짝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하면은 말이 달라집니다.
후반전 지금 시작합니다. 어드밴티지를 받았습니다.
자, 손흥민. 테오 에르난데스. 자, 앨런 시어러. 자, 슈팅을 할 수 있을까요? 자, 골문 겨냥하나요? 자, 지금은 어디로 차나요? 1대1 찬스를 놓쳤습니다.
네이마르가 빠지고, 네. 전 빠질 선수가 없기 때문에.
황의조.
렉 와 이리 걸리네. 아니, 이걸 눌렀는데.
시어러가 볼을 건네받습니다. 인터셉트합니다. 중요한 커팅입니다. 확실하게 빼앗습니다.
됐다.
발리! 골! 이제 한 점 차가 됩니다.
하지만 아직 결과는
이강인의 왼발로 깔끔하게 처리. 이제 경기 막바지예요. 할 수 있어요. 상대 경기 나왔죠?
앨런 시어러.
지금 기회입니다.
시어러가 볼을 건네받습니다. 자, 제라드입니다. 자, 발리로 때립니다.
아니, 씨.
들어갔습니다.
아니, 좀 클릭 좀 해. 그래도 왜 예사블랑이야, 제발. 슛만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가 지원합니다. 황의조.
아니, 그냥 길막하고 이러는데 왜 카드도 안 주고, 이씨.
가린샤.
렉만 걸리고. 이게 게임?
가린샤.
오케이.
경기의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케이.
자, 역시 클래스의 차이는 무시하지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아, 렉 진짜 걸리네. 게임 못 해먹겠네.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렉 왜 이래. 일단은 화를 좀 가라앉히고 공격 모드로 하겠습니다. 깜뿌꾸님 트로피, 아니 팬 67,400, 예, 모바일 130 인 것 같습니다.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바로 뚫리거든요, 이렇게. 아, 황의조 중거리 슛. 이강인 왼발을 이쪽으로. 이거를 이렇게 먹네. 원, 투, 차차차. 아까비. 원, 투, 차차차. 아까비. 아, 손흥민, 오, 오른발 구석으로 들어가는 슈팅. 이거는 손흥민한테 주고 손흥민 왼발. 와우. 자, 왼발로 왼쪽 구석에다 쑥 집어넣었습니다. 자, 크로스. 와, 크로스 레전드. 잘 줬다, 이거. 오른발로 왼쪽에, 와, 오른발 크로스 대박이다. 이강인의 화려한 크로스, 오, 손흥민의 화려한 개인기 막혔습니다. 이강인, 황의조, 아, 연결하지 못합니다. 박지성, 나이스. 2002 월드컵 4강의 전설이죠. 마지막. 오케이. 이렇게 끝내면서 제가 이겼습니다. 7대4로. 문제는, 아, 여러분, 그리고 축하할 거. 제가 드디어 랭크 8만에 들어섰습니다. 제가 한 달 전만 해도 9만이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제가 처음 이거 올릴 때도 8만이었는데 지금에서야 네, 8만이 되었습니다. 7만이 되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만이 제 예상대로는 빨리 끝날 것 같아요. 빨리 갈 것 같아요. 로제나님 6천 아니 6만 아니 68만 8,735팬을 가지시고 계시고 오벌 133에 조신은 145. 잘하실 것 같아요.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실수로. 갑자기? 잠깐만. 수비가 좋다. 한 골 제가 먼저 넣었죠. 자, 이강인 아무도 없어요. 크로스, 황의조 왼발. 와우. 황의조 선수는 왼발잡이도 아닌데 왼발을 참 잘 쓰는 것 같아요. 오, 헤딩. 아, 까비. 이거는 아까 배웠던 것처럼 높게. 뭐야. 아, 망했다. 역전을 당한다고? 아니, 뭐해. 손흥민 있잖아. 됐다. 후. 슛. 됐다. 오. 구석으로. 저는 일단 구석 쪽으로, 실제로 축구할 때도 좀 구석으로 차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감아차기나 이런 걸로 구석에 놓는 걸 참 좋아합니다. 이거 좀 살짝 위험하죠? 바로, 그렇죠. 끝. 자, 제가 이겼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오, 코스모 5453님 72만 3320팬을 가지고 계시고 레전더리시고, 그 다음에 빨리 안 나옵니까?
그 다음에 오버리, 이건 제 오버리고요. 오버리 128에 조직력이 145시네요. 어렵겠다. 바로 침투해서 패스! 아니 빨리 패스를 줘야지 뭐하는 거야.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니 이거를 빨리빨리 패스 주면 되는데 클릭을 했는데도 안 되니까 인식이. 아, 봐봐요. 이 봐봐. 됐다. 일단 화를 가라앉히고 다시 집중해서 패스 패스 패스. 왜 개인기를 하니. 됐다. 집중합시다. 아 진짜 제발 집중 집중. 야, 역전했죠. 아, 동점이죠 아직. 아, 뭐해 진짜로. 왼발 나이스. 역전했죠. 역전했습니다. 역전했죠. 제가 먼저 7골 넣었어요. 누가 먼저 넣냐도 중요해요. 이거 제가 넣을 것 같은데. 넣었다. 끝. 와, 수고하셨습니다. 8대8로 끝났네요. 아, 치열했습니다. 자, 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지금 빨리 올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2월 11일 금요일 11시 밤. 제가 빨리 올리고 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봐요. 안녕.